안녕하십니까. 책으로 달려가자 꼬북입니다. 오늘은 한발 앞서 만나는 대한민국 넘버원 트렌드서 트렌드 코리아 이천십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기해년 황금돼지해로서 소비 트렌드 키워드는 Piggy Dream, 돼지꿈입니다. 열 개 소비 트렌드의 영문 앞글자를 조합하여 Piggy Dream으로 선정을 했는데요. 열 개의 소비 트렌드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P. Play the concept, 컨셉을 연출하라. 지금은 가성비나 품질이 아닌 컨셉을 소비하는 사회입니다. 그렇다면 성공적인 컨셉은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확실한 컨셉입니다. 평범한 사진을 거부하는 컨셉러들에게 독특한 배경을 제시하는 거죠. 아날로그 시대의 감성을 고스란히 살려낸 컨셉 사진관, 샤갈 등의 작품을 전시하는 예술 전시회가 아니라 공간 전체를 포토존으로 꾸민 비주얼 전시회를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짧고 재밌게입니다. 씨유의 케이크는 급식체를 사용하여 이인정, 어인정, 동의, 어보감을 만들어 호기심을 자극함으로써 출시 삼 개월 만에 판매량 백만 개를 돌파합니다. 또한 웹드라마, 웹소설, 웹예능처럼 러닝타임을 짧게 끊고 스킵 없는 육 초짜리 광고를 도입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대충대충입니다. 엘지 세제 광고에서 본격 엘지 빡치게 만드는 노래는 촌스러웠지만 상당한 효과를 드러냈죠. I. Invite to the Cell Market, 세포 마켓입니다. 수많은 일 인 사업자들이 에스엔에스를 기반으로 정보와 상품을 팔고 일 인 크리에이터들은 자신만의 컨텐츠를 방송하고 있습니다. 세포 단위의 시장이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G. Going Newtro, 요즘 옛날 뉴트로입니다. 이번 복고는 중장년층이 아니라 십 대, 이십 대를 공략하는 새로운 복고입니다. 예를 들면 리뉴얼 과자의 별뽀빠이 스낵, 서점가에선 윤동주 시인의 유고 시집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가 있습니다. G. Green Survival, 필환경 시대입니다. 필환경 시대가 무엇이냐? 반드시 필, 살아남기 위해선 반드시 선택해야 되는 필환경의 시대가 온 것입니다. 이미 용량을 초과해버린 지구를 살려내는 길은 순환경제밖에 없습니다. 동물 실험을 거치지 않는 cruelty free 캠페인, 모피로 만든 의류의 퇴출을 주장하는 퍼프리가 그 예입니다. Y. You are my proxy emotion, 감정 대리인, 즉 감정을 아웃소싱, 외주를 주는 것이죠. 감정 대리인을 찾는 유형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감정 대행인을 통해 자기 감정을 대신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첫 만남의 자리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출연자의 몸짓을 보면서 연애 감정도 대신 느끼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감정 대변인에게 자기 감정을 대신 표현하도록 맡기는 사람들입니다. 나 혼자 산다, 전지적 참견 시점 등이 큰 인기를 끌고 뉴스를 읽을 때도 기사보다 댓글을 먼저 읽으면서 타인의 감정을 먼저 확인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감정관리인이 자기 감정을 대신 맞춰주기를 희망하는 경우입니다. 주로 음악, 영화 같은 문화 컨텐츠 분야에서 사용되던 것이 최근에는 여기어때, 에어비앤비 등의 숙박 플랫폼 서비스에도 도입이 된다는 것이죠.
D. Data Intelligence, 데이터 지능입니다. 의사결정의 패러다임이 인공지능 에이아이에서 데이터 지능 디아이로 진화를 한 겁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이세돌 구단을 사 대 일로 꺾고 이천십칠 년 오월 중국의 커제마저 삼 대 영으로 이긴 알파고는 데이터 수집을 통해 학습하고 스스로 자신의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단계까지 온 것입니다. R. Rebirth of Space, 공간의 재탄생, 카멜레존입니다. 하나의 공간이 카페로, 도서관으로, 책방으로, 강연장으로, 전시회장으로 자유자재로 변신하는 겁니다. 카멜레온이 주변 상황에 따라 자유자재로 색깔을 바꾸듯이 변신한다는 점에서 카멜레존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E. Emerging Millennial Family, 밀레니얼 가족입니다. 밀레니얼 세대에게 이제 가정은 절대적인 희생을 해야 하는 곳이 아니라 대충 만족할 수 있는 적정 행복의 장소입니다. 티비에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가 있다면 밀레니얼 가족에서는 밥 잘 사주는 예쁜 엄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 간편식인 에이치엠알, 즉 Home Meal Replacement 시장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A. As being myself, 그곳만이 내 세상, 나나랜드입니다. 전에는 사회적으로 인정받을 만한 스펙을 얻기 위해서 노력과 비용을 아끼지 않았지만 요즘엔 이것에 의구심을 가지고 굳이 그런 노력을 왜 해야 하는데 하고 질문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me와 economy를 합친 meconomy가 등장하여 소비의 가치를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시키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M. Manners make the consumer. 매너가 소비자를 만든다. 최근 일부 소비자들의 직원에 대한 갑질이 늘어나면서 black consumer, 즉 악성 소비자와 고객 갑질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약을 해놓고 나타나지 않는 노쇼 문제와 너무 많은 관광객들로 인해 현지 주민들이 고통을 받는 over-tourism도 개선해야 할 소비자 비매너입니다. 진심으로 대우를 받고 싶다면 먼저 매너를 갖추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트렌드 코리아 이천십구 기본 뼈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에 살을 붙이고 싶으신 분은 지금 바로 트렌드 코리아 이천십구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책으로 달려가자 꼬부기였습니다. 끝!